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 자, 여러분 오늘 먹방은요, 석화, 네, 철이죠. 석화. 그리고 여기에는 보이는 거는 도다리 세꼬시회. 여기는 이제 기본 밑반찬 스키다시가 있습니다. 예, 위에 아주 자세히 적혀 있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우, 아우 지겨워. 아우. 우선 도다리부터 쑤셔 박을게요. 아, 나는 도다리가 지금 철인 줄 알았어. 음, 도다리가 철인 줄 알았더니 세상에 도다리는 봄이라면서. 나 아까 전에 시킬 때 얘기 들었지? 여러분, 도다리는 겨울이 철이에요. 빨리 먹어야 돼요. 지금 아니면 못 먹어요. 이지랄 해놓고서. 결론은 도다리는 언제? 이월에서 사월 사이 봄에.
브랜든 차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어쩜 이렇게 우아지실까?
음, 음, 감사합니다. 음, 음. 너무 맛있어. 음. 어, 도다리 맛있는 것 같아. 그치? 난 도다리 처음에 이게 먹을 거 없는 걸 왜 먹어? 이랬거든? 너무 맛있다면서. 음. 아, 소주가 없는 게 너무 아쉽다. 음. 음. 개맛있어. 입에 짝짝 달라붙어. 말해 뭐해. 그냥 동해 앞바다 가서 동해를 마시는 느낌이야. 음. 도다리 새꼬시는 쌈장이 맛이에요. 근데 쌈장이 너무 쌈장이야. 여기에 마늘도 좀 넣고 해줘야 되는데 고기 먹는 쌈장 수준이어가지고. 그래도 쌈장이 한번 먹어볼까? 순간 멈춘 줄 알았어. 아, 썸네일. 이질. 썸네일, 썸네일. 여기 도다리를 올려놓고. 음. 아, 근데 이 쌈장이 솔직히 이렇게 마늘도 좀 넣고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시스템이 안 맞으니까 쌈장이 안 먹으려고 그랬지. 음.
너무 맛있다, 맛있다. 석화 한번 조져볼게요. 석화는 살짝 해놔서 마늘, 교추 하나 딱 하고 여기다가 초장을 딱 올려서 이렇게 해서 먹는 거예요. 아시겠죠? 너무 맛있다.
미륵돼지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개맛있어.
헐언니 저 지금 왔어요. 굴완전 맛있어 보여요.
어, 고마워. 맛있어, 맛있어. 음. 생마늘 나 혼자 있을 때 먹어. 음. 뭐 여동생 들어왔어? 왜 왔어? 아, 저기 집에 가서 술을 먹더니 관종병이 조졌나? 왜 저래? 음. 새꼬시는 뼈가 있는 회. 음. 이거 김치, 이거 샐러드. 음. 그리고 이거는 새우, 마늘, 고추, 락교. 음. 음. 굴이 냄새가 하나도 안 나네. 근데 약간 굴에서 살짝 냄, 살짝 그 약간의 그 맛있는 비린내는 나야지 좀 맛있는데 그것도, 그치? 살짝 냄새는 나줘야 되는데 그 맛있는 그가. 음.
음, 맞아, 맞아. 그 바다향 같은 거 살짝 나야 되는데 너무 냄새가 하나도 안 나. 이건 좀 아쉬운 줄 알아. 살짝 그 굴의 그 바다향은 확 나줘야 되는데. 음, 아쉬워, 그거. 너무 아무 맛, 아무 냄새가 안 나니까. 음, 맞아. 바다향이 나야 돼. 회 도다리 회. 웬 도다리 회? 왜? 확대해달라며. 이제 새우. 얘 근데 그 전, 그 전에 먹방하는 것보다 훨씬 낫지? 맞지? 음, 새우 맛있어. 웬 이사? 이사 안 했어. 방송방 새로 인테리어 했어. 껍질째 드세요. 키토산. 아우, 싫어, 그래도. 응? 그렇게는 못하겠어. 키토산 안 먹고 말지. 음. 얘, 나는 방송방 이거 테이블을 새로 하니까 뭔가 밥 같은 밥 먹는 것 같아. 음. 이제 고추냉이를 간장에 풀어서 여기다 찍어 먹어야겠어요. 이제 초장을 너무 많이 먹으니까 초장이 좀 물리기 시작했어.
뭔가 그 전에는 밥을 먹을 때 뭔가 의무적으로 먹는 느낌이었거든? 아우, 빨리 먹고 없애버려야지 그 생각했었어. 너무 힘드니까 밥 먹는 게. 근데 지금은 너무 편해. 음. 근데 굴 못 드시는 분들이 엄청 많으시더라고요.
풍자친구 송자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언니 맛돌이나게 먹공 내일 밤.
쓰리풍자. <laughs> 송자 조심히 들어간. 어, 매워. 어, 와사비가 너무 매웠다 했어. 석화가 먹고 싶었는데 잘 됐네요. 음. 어, 싱싱한데 뭔가 좋은 그 바다향까지 냄새가 너무 안 나니까 좀 밍밍하기도 해. 뭐 니 맛도 내 맛도야 지금. 됐니? 이 정도면 만족하니? 뿌옇게 보일까봐. 화질 깨지거나 그러진 않아 얘들아? 응? 나는 화질이 깨질까 봐서. 화질 깨지거나 그러진 않아?
그러니까 화소가 좀 떨어질까봐. 어, 그래? 미안. 개수작 한번 떨어봤어. 음. 도다리를 이렇게 올리고 여기다가 씻은 김치를, 묵은지를 올리고 초고추장을 살짝 올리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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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군. 겨울에 굴 먹기가 얼마나 좋은데 이렇게 회 먹다가 남잖아. 남으면은 이렇게 다 발라가지고 부침개 먹을 때 이렇게 스극스극 넣어가지고 청양고추 확 넣고 해가지고 먹으면 얼마나 맛있는데. 회는 남아도 사랑이야. 음. 여러분들 잘 안 보일까봐 내가. 그런 국물에 넣어 먹어도 맛있고 시원하게 맑은 국으로서. 음, 이거 봐. 이렇게 해서 음, 회만 먹어도 맛있지. 위스키 오빠 안녕. 음, 굴전 맛있지. 음. 음, 채팅 속도 엄청 느려졌어. 다들 지금 라면 끓이시거나 배달 음식 지금 보고 계시나봐. 음, 위스키 오빠 한 개 선물 감사합니다. 오빠 고마워요.
이것은 굴. 그래서 초장을 듬뿍 찍어가지고 이렇게. 음. 나 연어는 안 좋아해. 음. 연어는 느끼하고 식감도 별로야. 다이어트 중이라서 못 참겠어서 삶은 계란 먹고 왔어요. 이건 살 안 찌는 거예요. 아유, 굴 먹고 살쪘다는 사람 나 못 봤어. 어, 그래. 무슨 소리야. 아, 임신 중이라 굴 못 먹는다. 아, 생거를 못 드시는구나. 날거를 못 드시는구나. 맞아. 음. 이리 봐. 아, <laughs> 끙끙 앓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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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 칠천 원이요. 오늘 먹방 정보. 오늘 먹방 정보입니다. 음, 매니저님도 굴 시켰대. 음. 음. 음, 고마워요, 크라운님. 진짜 미쳤다. 오늘 석화 진짜 땡겼었는데. 나도 석화 진짜 땡겼다가 이제 처음 오랜만에 먹는 거야. 이거를요, 제가 또 여러분들 보이기 편하게 그래서 듬뿍 찍어서 음.
음. 굴을 먹어야 돼. 굴같이 진짜, 야, 제철 음식은 진짜 약이고 보약인 거야. 무슨 말인지 알니? 진짜 제철 음식은 괜히 제철 음식이 아니라니까. 그때만 딱 먹을 수 있는 보물이에요.
깻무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거기 어디여요? 합방도 가능하나요?
뭐라고? 거기 어디예요? 합방도 가능한가요? 무슨 말이야 저게? 음! 집이 나와서 김, 밥, 어리굴젓에다가 대충 먹으러 갈 거예요. 어머, 뒤집어졌다. 어리굴젓 맛이 났다. 음, 물 말아가지고 먹고 싶으면 먹으면 맛있는다.
유미님 후원 오천 원 감사합니다.
나랑 합방이 하고 싶다고?
우와, 한 대박. 라이브 처음 봐요. 우우우 겁나 좋아. 하트 두 개, 하트 두 개, 하트 두 개.
어, 유미님 안녕. 어서오세요, 유미님. 음, 너무 맛있다면서. 굴하고 새우는 진짜 일 년 기다렸다가 먹는데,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좀 이 회를 조금 즐기다가 시간이 조금 지나면 이제 땡초 확 썰어놓은 이제 굴전으로 좀 넘어갔다가 그러다가 더 추워지면 굴국밥. 아, 굴국밥을 종점으로서 굴과 이제 사요나라지. 거기다가 굴찜. 크, 뒤집어졌다. 새우는 이제 슬슬 가고 있죠. 철이. 여러분들. 석화 다 먹었다.
달래언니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유서방이 이벤트를 준비했나봐요. 진주가 있네요. 빼빼로데이 이벤트인가요? 우리 달래언니님 이천 원 선물 감사합니다. 빼빼로데이 이벤트까지. 아, 강냉이 날아갈 뻔한 것까지. 기절했다.
음. 음, 겉절이에 굴보쌈 맛있지. 말해 뭐해. 김장 안 해. 무슨 김장이야. 도다리 회에다가 마늘을 올려주시고요. 고추를 하나 올려주세요. 네. 그 다음에 왔다빠. 음. 개맛있어. 굴 다 먹었어. 음. 고추 계속 먹고 있는데? 여러분 이제 도다리 회에 막쌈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 도다리 회에 막쌈. 어, 마-, 마늘 왜 이렇게 맵니? 고추보다 마늘이 더 맵니? 앞뒤가 안 맞아. 그래서 여기다가 또 묵은지 빤 거, 음, 여기 묵은지 세, 세탁한 거 넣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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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다. 자, 여러분 오늘 먹방은 석화 그리고 어, 도다리 세꼬시 회 이렇게 먹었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